어림없는 소리죠. 단돈 십 원짜리 하나, 엄마 이거 가지고 뭐 맛있는 거 하나 사드세요.
그러면
없어요. 너희들 나한테 돈 보내줄 돈 있었어?
저희가 지금 그럴 능력이 안 되잖아요.
안 되지.
예.
그런데 왜 보냈다고 그러는 건데?
늘 항상 저 몰래 이렇게 통장 보면은요, 동생들한테도 용돈 보내고.
형이 돼서 동생한테 용돈 보내는 게 그게 잘못된 거야?
근데 아빠는 일단 의 아빠인데 있고 학원비 내는데.
아니, 아빠가 아빠이기도 하지만 애들한테는 형이야.
다시 여민이 손청한 부부의 법정을 속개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내 측 변론부터 시작하시죠.
뭐 부부가 살다 보면 싸울 수도 있고 힘들 때도 있게 마련인데요. 두 분 말고 혹시 다른 사람 때문에 이 부부관계가 좀 나빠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혹시 드시나요?
예.
그 사람이 누구죠?
시어머니가
시어머니요?
시어머니께서 아빠한테 저 몰래 매일 대출해달라, 신용카드 부탁하고 막 아빠 명의로 저 몰래 항상 대출 천만 원을 했더라고요.
네.
또 진짜 지금 아직도 갖고 있어요.
네.
이 년 더 남았고 천만 원을 해서 말이 안 나와가지고 진짜 문자를 제가 넣었거든요.
아, 또. 네.
어머니 아빠 이제 출가한 사람이라고 제발 발목 좀 놓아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일 분 만에 문자가 답장이 오셨는데 저한테 착각하지 마라.
네.
창환인 영원한 내 아들이야. 출가는 네가 했지. 이렇게 딱 온 거예요.
네.
선생님, 제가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하나 있습니다.
네네.
과연 그렇다면 그 대출금, 그 대출금의 용도가 또 중요합니다. 그 대출금 왜?
현재 지금 거주하고 있는 그 집이 원래는 조금 엄청 저희한테는 과분한 집이에요. 그래서 전세자금이 더 필요했을 텐데 애기 엄마가 그 집을 무조건 좀 들어가자고 막 저한테 돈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지 이익밖에 챙길 줄 몰라요. 저희 어머니 생각은 아니에요, 일체.
어머니한테 용돈이라도 드린 적 있나요?
아, 전혀요.
그럼 먹고 싶은 거 사드린 적 있나요?
없습니다.
전화는 드리나요?
없습니다. 제 번호로 문자를 어머니한테 보냈더라고요. 그 어머니 진짜 힘들어요. 뭐 이십만 원만 조금 보내주실 수 있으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인 것처럼 해서 뭐 한 번씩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이렇게 계속 아예 많죠.
다 합치면 한 몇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꽤 되죠.
아내분, 그게 다 이유가 있죠. 왜 남편 행세를 해가지고 어머니한테 돈을 받았어요?
당연하죠. 남편은요 돈을 못 타요. 그리고 애기, 애기 분유가 떨어졌어도요. 애기 그날 뭐지 비씨지 접종해야 됐어요. 그때 십만 원이었는데 그거 못 타요, 리안이 아빠.
왜 자기 집에서 도움받지 않고 끊임없이 시어머니한테만, 시어머니한테 남편인 것처럼 마치 사기의 행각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기는 아니고요. 친족 상도례에 따라서 그 동거 친족 간에는 사기죄가 안 돼요.
사기죄가 아니고 사기의 행각과 별다를 게 없습니다. 라고 말해요. 이것에 대해서 저희가 증거화면 준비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늦은 저녁 오랜만에 시댁을 찾은 아내. 남편의 말에 의하면 볼일이 있을 때만 시댁을 찾는다는데 오늘은 무슨 일일까?
자랑이.
김장김치를 가지러 온 상황. 예상은 했지만 속보이는 방문에 시어머니의 표정이 좋지만은 않다. 끼니를 굶고 온 아들 내외의 늦은 저녁을 준비하는 사이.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서랍장을 뒤적이고 있었다. 스스럼 없이 시댁의 통장을 꺼내들더니 자신의 가계부처럼 입출금 내역을 꼼꼼히도 살피는데
옷, 옷도 옷이지만 필요한 거 있죠.
시어머니의 옷방에서도 역시 옷이며 가방을 뒤적인다.
생활용품 눈이 가더라고요. 네, 거의 시어머니 거 갖고 가서 지금 쓰거든요. 속 편하게 얘기하는 사이가 아니니까 제가 저도 잘못된 거지만 못하겠더라고요.
어머니 옆에 딱 붙어 저녁 준비를 돕는 남편. 아내는 뭐하는가 했더니 아들과 함께 누워 있었다. 시댁에 온 지 한참이 지나서야 시어머니와 한자리에 마주한 아내.
이거 좋아하니까 이거 가져가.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많이 서먹해 보이는데 안절부절 불편한 듯 자리를 금방 피해버린다.
두 분 왜 이렇게 어색하세요?
원래 그렇게 정답진 않죠.
아들 내외가 가고 나면 불시에 사라져 있는 살림 때문에 챙겨줄 것들을 미리 알려주는 시어머니.
무슨 이거 창환이 좋아하니까 이거 먹고 이런 건 가져가네.
김치를 김치통에서 빼갖고 우리가 넣어라 이 말이죠. 네.
그래야지. 내가 언제 네 담아줄 수 있어?
네, 네, 감사합니다. 자기가 벌써 다 먹어.
식사 시간, 함께여서 더욱 불편해 보이는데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은 남편.
다만 시켜? 애들도 먹게. 응?
엄마는
뭐 드시고 싶은데요? <laughs> 아, 막찌개 같은 거?
아휴.
내가 끓인 거 안 드시잖아요.
좀 안주 뭐 있어야 되겠으면.
하지만 반응 없는 아내. 남편의 말을 한 번은 들어줄 법도 한데 아내는 늘 그래왔다.
남자가 돈 벌어와서 편하게 생활하는 걸 원하지.
그러죠. 저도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풀어줘야지.
엉뚱한 짓을 하도 많이 해서 제가 힘들어. <laughs> 저한테 해주고.
그럼 창환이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
없진 않아요, 어머니. 솔직히 그냥 진짜 저만 미워하지 마세요, 진짜.
이 사람, 이 한 사람한테 너무 욕심을 과하게 부리면 네가 힘들어. 이 사람은 네 사람이 이기 전에 이 가정의, 이 가정의 장남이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중간에서 불편해진 남편.
뭐가 힘들어?
시어머니의 말 한마디를 놓치지 않는 며느리의 말대답에 분위기만 더욱 삭막해졌다. 다음 날 시어머니가 출근한 사이 아내가 바빠졌다. 그런데 아내가 챙기는 것은 김치뿐만이 아니다.
당분간은 좀 장도 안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진짜 막 뿌듯해요. 이런 거 챙겨갈 때마다.
시댁 식구들은 안중에도 없이 무조건 챙기고 보는 아내.
어.
그러고 보니 정말 한가득이다.
엄마 챙기라 한 것만 챙겼는데 우리 엄마 생각은 안 했을 거예요. 지 욕심만 챙겼을 건데 분명히.
텅 빈 냉장고에 또 한 번 당황하는 남편. 아내가 시어머니 몰래 챙긴 시댁 살림들. 시댁에서의 아내의 행동, 과연 옳다고 볼 수 있을까?
영상 보셨죠? 이렇게 평소에도 많이 모든 걸 다 챙겨오시는 거예요?
네, 저 몰래 그냥 챙겨와 버려요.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챙겨와서 집에 와가지고 저한테 말을 하더라고요. 나 이거 갖고 왔으니까 너 엄마한테 얘기해. 어머니가 이거 쓰던 거 이쁜 거 어머니도 쓰고 싶어 하니까 일단은 뭐 네가 갖고 간다고 하면 어 주지 안 주겠냐.
음.
누가 가져가지 말라고 하겠냐.
네.
어머니한테 먼저 말씀드리고 그, 그렇게 해서 챙겨와라 라고 저는 분명히 말, 그 알려줬어요.
그런데 한 번도 허락받고 가져오신 적 없으시죠?
네.
본인도 뭘 가져오셨는지 잘 모르시죠? 나중에 집에 와서 알고 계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
통장을 가져왔지 뭐 돈을 가져온 건 아니죠. 자, 아내분 그 이유가 있었을 텐데 왜?
저도 젊은 여잔데 꾸미고 싶고 그러잖아요. 가면은 저도 사고 싶고 한데 돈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눈길이 가고요.
네.
향수도 비싼 거 쓰시고 백화점 거. 돈 들어오면 항상 다 뭐든지 자기 치장하시는데 다 쓰세요. 항상 늘 일방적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왜 신용 정보
울음물 같이 들려요? 속 달려.
같은 건 들어보지 말아요. 계속 매일 아들 교육하는데 쓰신 거 돈 한 푼도 없고요.
시댁과 관련된 얘기에 대해서 양측의 의견이 이렇게 분분한데 조금 더 정확한 사실 확인을 위해서 시어머니를, 시어머니를, 시어머니를 증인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증인께서는 있는 사실만 성심껏 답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드님 그 집을 얻어주기 위해서 어머니가 어머니 명의로 네 대출 받으셨죠?
아들 명의로 대출 받은 게 있어요. 네.
그럼 그거는 어떻게 해결하고 계세요?
제가 다 갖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갖고 있어요. 이 년 더 남았고.
아, 또
이거 말로 근데 지금 이 마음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막 속이 떨리고 죽겠어, 나 지금. 난 차라리 내 아들을 난 죽이고 싶어, 지금.
며느리께서 시어머니가 굉장히 치장을 많이 하고 화려한 생활을 하셨다는데 가슴에 손을 얹고 그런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어떤 예를 들 수 있습니까?
제가 이천오 년도에 파산하고 이혼하고 올라왔어요. 다 정리하고 애들만 셋 데리고 왔습니다. 돈 한 푼 없이. 낮에 식당 일하고 저녁에 대리운전하고, 대리운전 식당 일 열 시에 끝나서 대리운전 세 시까지 하면 오만 원은 벌 수 있어요. 그렇게 생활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그 파산하시면서 신용불량자가 되신가요? 아, 그러면 이제 카드를 쓰기 위해서는 어차피 나- 다른 사람 이름을 써야 되는 상황이 되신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 상황이 저희 가족에서는 지금 얘 하나밖에 없어요.
아, 아, 네. 네. 그렇지만 그 쓴 돈은 어머니께서 갖고, 네네.
내가 벌어서 갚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얘 대출 받은 것도 내가 갚아나가고 카드를 써도 내가 갚아요.
네. 음.
얘네들한테 손 한번 벌리지 않고 해주란 말 한마디도 안 해.
그러면 결국 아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생활비를 줬다는 건 거짓말이네요.
어림없는 소리죠. 단돈 십 원짜리 하나, 엄마 이거 가지고 뭐 맛있는 거 하나 사드세요.
그러면
없어요. 너희들 나한테 돈 보내줄 돈 있었어?
저희가 지금 그럴 능력이 안 되잖아요.
안 되지.
예.
그런데 왜 보냈다고 그러는 건데?
늘 항상 저 몰래 이렇게 통장 보면은요, 동생들한테도 용돈 보내고.
형이 돼서 동생한테 용돈 보내는 게 그게 잘못된 거야?
근데 아빠는 일단 의 아빠인데 있고 학원비 내는데.
아니, 아빠, 아빠이기도 하지만 애들한테는 형이야. 제가 알기로는 한 이 년, 이 년 한 반 정도 사이에 네 번 이사를 했어요. 안산에서 두 번, 원래 이쪽으로 올라와서 두 번. 그 돈이 다 어디서 났겠습니까?
그 끊임없이 지금 경제력이 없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시집으로부터 끊임없이 도움을 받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계속 가져가죠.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증인 되시는 분은 현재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요?
식당에서 서빙하고 있어요.
서빙의 수입이 어느 정도이고 그것이 어떻게 지출되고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한 달에 백육십만 원 받습니다. 거기서 애들한테 나가는 돈 칠십이에요.
아까 아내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끊임없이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돈을 줘서 우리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 증언 들어보셔서 아시겠, 아시겠지만 시어머니는 아내로부터 받은 돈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기 월급의 절반 이상을 아들 내외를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머니는 낭비벽이 있으신 분이 아닙니다. 과연 누구 말에 맞겠습니까?
실례 질문을 해도 이거는 그 법정이고 진실을 밝히기 위한 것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경제적인 문제도 다 포함이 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거기 동의하십니까?
물론 같이 생활하고 살아야 되니까 필요하겠죠.
모든 경제적인 거는 서로 의논을 하고 서로 상대방을 믿어야겠죠.
그래야 되겠죠.
예, 허락을 설령 안 했다고 하면은 대출을 허락을 받도록 만드셔야죠.
안 하면 지들, 지들 꼼짝도 말고 그대로
허락을 받도록 만드셔야죠. 그럼 왜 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미리 말씀을 안 하셨죠?
재판장님, 변호사님은 지금 증인 신문을 하고 있지 않고 증인에게 끊임없이 추궁하고 있습니다.
반대 신문인 경우에 유도신문이 허용되고요. 자, 며느리에게 왜 얘기를 안
조금만 들어봅시다.
자제해주세요.
하셨죠?
지네들이 나한테 돈을 주라고 손을 벌리는데 내가 지네들한테 뭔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제 입장에서는 아빠 이름으로 또 대출을 했으니까 저는 기분이 나쁘죠. 저는 모르는 돈이고 내 남편의 명의면 제 명의랑 똑같은 거잖아요. 어머님이 못 갚으면 제가 갚아야 되는 거고 제 빚이니까. 저는 그래서 싫어요, 그게.
목적이 정당하다고 해서 모든 절차가 다 합법화되는 것은 아니고 정당화되는 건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좀 잘못이 있었다는 거죠. 저 또한 이 부부가 다시 화목하게 재결합을 해서 행복한 부부가 되었으면 합니다. 결국에는 시어머니께서도 아들의 잘못을 방치하지 마시고 앞으로 따끔하게 훈육을 해서 제대로 된 아들, 또 제대로 된 남편, 제대로 된 가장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좀 최선을 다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배심원단들도 시어머니께 궁금한 게 있으면 한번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드님의 그 대출빚을 지금 대신 갚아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거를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겁니까? 이걸 다 내주실 겁니까?
지들이 하지 않는 한은 제가 해야죠.
두 자식들한테 바라는 혹시 그 말이나 마음 같은 어떤 뭐 해줄 말 같은 거 바라는 거 있습니까 혹시?
저 평생 같이 할 사람이니까 그런 어떤 정신적인 거, 그러니까 그 남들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을 고치고 같이 살길 바랄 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 나왔고요. 이혼을 시키자고 해서 여기 나온 게 아니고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조금 전에 둘이 함께 잘 살아주면 좋겠다 그런 뜻을 말씀하신 거죠.
그러죠.
네, 그러면 이 자리에 나오셨기 힘드셨는데 다시 한번 우리 어머니한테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최종 판결에 앞서 그 전에 두 분의 최종 발언을 들어볼 시간인데요. 양측의 최후 변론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남편분 하고 싶은 말 아주 속 시원히 한번 해보세요.
아,
아, 진짜. 하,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좋지. 엄마야, 예. 한번 갈 때까지 한번 가봤으면 난 좋겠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뭐 네가 잘 돼서 뭐 하, 바뀌면은 서로가 바뀌어져서 저로 잘 살게 된다면 모르겠지만 안 좋아진다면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게 가보기는.
자, 아내분도 얘기해 주세요.
저는 진짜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남편, 남편이 일단 원인 제공을 해서 남편의 모든 걸 고치고 싶어서 나온 자리인데 자기 인생이 더 중요하고 자기 엄마가 중요하고 동생이 중요해요. 늘 일 순위가 그거거든요. 아직도 저렇게 뻔뻔하게 자기 잘못도 인정도 안 하고 저러는 거 보니까 그래서 그게 싫어요, 저는. 좀 바뀌어졌으면 좋겠어요.
내 한마디만 나한테 할게. 내 한마디만 할게. 내가 있어야 도 있고 네가 있는 거요.
근데 왜 자기는 우리 집으로 안 들어와?
넌 나 이해해 줬냐고. 그러면 한 번이라도. 그리고 태생부터 내가 그렇게 나쁜 놈이냐? 어?
자, 자, 자.
그렇게 원인 제공을 만들어 가니까 내가 이러는 거 아니냐?
자, 잠깐 잠깐. 남자 만났다고 단정하지. 남자 만난 적 없이.
만났다니까! 만났다니까! 내가 이러는 거 아니냐 지금.
아, 자, 자, 자. 자, 그만, 그만. 아, 먼저 최종 판결에 앞서 두 분께서는 진심으로 이 영상을 함께 봐주시길 바랍니다.
육 년 전 첫눈에 반한 남녀가 같은 노트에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남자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여자, 그 여자 없이는 살 수 없다는 남잔 자신에게 없으면 안 되는 것이 우리의 사랑이라 말했고, 그런 남자가 곁에 있어 항상 행복하다고 여자는 말했습니다. 영원히 사랑한다는 말이 아깝지 않을 만큼. 너무도 예쁜 아이가 찾아오면서 이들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표현, 잘못된 관심, 잘못된 행동, 잘못된 사랑으로 서로가 원치 않은 아픔과 상처를 주고 말았고, 그동안 그들이 잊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아이가 함께 힘들어하고 두려워하며 아빠 엄마를 늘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을. 아이가 아빠 엄마에게 처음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지금 매우 불안하다고, 엄마 아빠의 사랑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바로 지금처럼.
예, 아까 남은 돈인데 이렇게 조금씩 모아가지고 지금 애기 장난감이라든지 애기 붕어빵 그런 것도 사주고 그러고 있어요.
아빠랑 둘이 이렇게 뭐지? 제가 미래를 꿈꿨다는 게 제 자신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가 제일 행복하지 않았나 싶어요.
이들의 행복한 일기, 다음 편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빠 엄마의 행복한 일기를 기다립니다.
이번에는 법률에 의거한 최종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현재 남편은 어린 나이라고 하지만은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수차례 반복하고 거기다 반성하고 바꿔보려는 노력이 적었던 바 현재 위기까지 놓이게 한 책임이 더 크다고 사료됩니다. 그래서 남편 쪽의 소송 제기를 기각합니다. 손창환, 여민희 부부에 대한 배심원의 최종 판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들어주십시오.
거지처럼 살았어요. 오백 원밖에 없어. 백 원만 팍 빰다고 쳐보고 싶어 너 지금 이 거지 같은 어. 저 몰래 그냥 챙겨와 버려요.
그럼 그건 어떻게 해결하고 계세요?
제가 다 갖고 있습니다.
이종훈 씨, 어떻게 된 겁니까? 중립입니까?
부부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음, 어떤 한 가지만의 잘못만 갖고 누구를 탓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남편분, 아내분 두 분의 공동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좀 두 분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본 법정의 규칙상 배심원들의 최종 판결이 동표가 나왔으므로 두 분 모두 사전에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 두 분이 직접 작성한 소원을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반드시 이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부가 남이 아닌 님이 되는 그날까지 님과 남 사이 법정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의 조언 얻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아, 말을 못하니까 지금 당하고만 있어서 아 답답해 죽겠어요 진짜.
부부가 돌아가고 싶어 했던 과거의 행복이 처음부터 없었던 건 아닐까. 법정에서도 계속되는 양보 없는 싸움, 공방 직후에도 엇갈리는 두 사람의 심경. 과연 부부는 법정 앞에서 약속한 서로의 소원을 이행할 것인가? 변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까?